이렇게 스마트폰을 세 번 흔들어서 알람을 발생시키게 됩니다. 긴급 구조
미래 관광 산업을 선도하는 강원도입니다. 저희 강원도관은 오지게 안전한 쉼터라는 주제로 범죄, 재난에서의 골든타임 확보를 위한 믿음직한 강원도를 주제로 준비하였습니다. 오지게라는 단어는 허술한 데 없이 알차다는 순우리말로 파이브지를 표현한 말입니다. 전국 최초 광역 기반 스마트 도시 안전 서비스는 기존의 각 기관에서 개별적으로 운영되던 정보 시스템을 강원도청으로 통합 연계하여 이를 필요로 하는 소방, 경찰, 군부대 등과 연계하여 비상 상황 시 골든타임을 확보할 수 있다는 사업입니다.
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이때 강보미 씨는 어떻게 했을까요? 문제 차량 검색 서비스를 통해서 차량 번호 용인 차량 칠구칠구 번을 입력합니다. 사건 발생 딱 삼십 분 만에 사건을 무사히 종결할 수 있었던 겁니다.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저희는 씨씨티비 영상 통합 지원 체계를 통해서 각 기관에서 유기적으로 협력하고, 그것도 전국에서 최초로 도내 열여덟 개 시군과 그리고 소방, 경찰, 군부대 등이 함께 유기적으로 협력하여서 이런 지역적인 한계.
본 사업을 통해 사건, 사고 및 재난 발생 시 골든타임 확보를 통한 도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킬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게 될 것입니다.